네, 오늘 보실 물건은 이제 유원 아파트의 가장 작은 평형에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. 상당히 고층 매물입니다. 이 매물은 지금 전체적으로 올 수리가 되어 있고 현재 주인분 사시다가 이사를 나가신 상황입니다. 맨 처음 들어오실 때 아주 고급 자재로 이제 올 수리를 하신 상황이에요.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전체 몰딩이나 도배, 바닥, 화장실 전반적인 방 상태가 거의 최고급에 가깝다고 하셔도 무방할 정도입니다. 이 보이시는 곳이 이제 거실인데요. 이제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확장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. 이렇게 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거실 정면에서 보이는 이 view가 아주 정말 훌륭한 상황이고요. 전반적으로 이 샤시까지 바깥 샤시, 안쪽 샤시 다 교체를 했기 때문에 소음, 추위 이런 것들은 좀 걱정이 없습니다. 이쪽이 이제 유일한 베란다 쪽이고요. 지금 문을 좀 열어놔서 밖에 소리가 들리는 상황입니다. 저 정면에 보이시는 게 보일러실이고, 그리고 이렇게 또 rack를 따로 짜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네요. 실링 팬까지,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 조명까지 아주 신경을 좀 많이 쓰신 것 같고요. 이 주방도 마찬가지로 빌트인 식기 세척기하고 이렇게 광파 오븐까지 들어가고, 또 여기 이제 키친핏 냉장고 같습니다. 요거 이렇게 냉장고까지 해서 아주 잘 이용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. 여기가 이제 이렇게 세탁실입니다. 세탁실 겸 대용도실인데 물건이 많이 수납은 좀 어려울 것 같고, 이렇게 위아래 타워형 세탁기, 건조기까지 수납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게 화장실이고요. 화장실도 아주 좋은 도기로만 구성을 해서 요즘 무광 스타일의 타일로 작업을 해 놓으셨습니다. 여기가 이제 안방에 해당하고요. 저 포인트 벽지도 이렇게 USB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것까지 있네요. 이런 것까지. 게다가 이렇게 콘센트까지. 포인트 조명에 이제 유원 아파트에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한 집은 많이 없는데 꽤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안방에서도 이렇게 노들섬이 보이네요. 이쪽 베란다를 통해서 한강이 보이는 그런 보시고요. 이쪽에 와보시면 이제 이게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인데 이렇게 한 8자 정도 되나요? 요 빌트인 옷장 포함해서 이렇게 행거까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최적의 수납을 위해서 이렇게 제작을 하신 것 같고요. 이 뒤쪽 베란다도 LG 샤시로 해서 이쪽 정남향이거든요. 이쪽에서 이렇게 보실 수 있는, 전반적으로 컨디션은 뭐 A급 그 이상이고요. 들어오실 때 설명 안 드린 것 같은데 이거 신발장도 거의 자동으로 조명이 켜지네요. 이거는 이제 푸시하면 나오는 그런 신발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꽤 수납이 널널하게 다 되네요. 자, 이상으로 이게 유원 아파트 23평형 아주 초고층 한강 조망 S급 매물 소개였습니다.